네. 오늘 일어나서 한바탕에 출전할 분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이비복스 나와 계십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샤이와 클레오 나와 계십니다. 샤이. 자, 유수영 씨, 어, 팀은 말이죠.
예.
세 팀인데 사람은 굉장히 <laughs> 많습니다.
예. 아주 무대가 꽉 찹니다, 그냥.
네, 아주 꽉 찼는데. 자,
그나저나 제 이름을 좀 정확히 발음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싸이.
아깐 그렇게 안 하셨죠?
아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샤이.
아, 제가 기분이 좋을 때는 사이, 좀 기분이 안 좋으면 싸이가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지금은 기분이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예, 예.
자, 우리 사이는 좀 이따 하시고. 자, 어떤 분의 말이죠? 일어나서 한바탕을 먼저 볼까요?
예, 먼저 클레오가 준비했다고 합니다.
아, 그래요?
예.
함께 만나보시죠. 세 분이 말이죠.
네.
아직 나이가 아주 젊기 때문에 아주 그냥 단순한 거 가지고도 아주 곧잘 웃습니다.
예. 음.
아.
자, 싸이 군의 이번에 그 비디오를 보게 될 텐데요.
네.
그 오늘 좀 뭔가 싸이 씨 변화하신 거 못 느끼겠어요?
아, 그래요. 헤어스타일이 좀 바뀌었어요.
예. 예.
아, 이 머리가 갓 샤워하고 나온 듯한 머리인데요. 아까 아침에 샤워를 하고 딱 나와서 보통 샤워를 하고 나와서 이제 젤을 발라서 이제 올백을 하는데 딱 이렇게 나왔는데 머리가 이미 이, 이 상태였는데 거울을 이렇게 딱 보니까 날씨도 꾸물꾸물하고 그런데 외로워 보이더라고요, 되게. 그래가지고 이 상태로 그냥 스프레이를 뿌리고 왔는데 외로워 보이지 않아요?
아,
자, 이렇게 싫어할 수가. 이렇게 방청객들이 말이죠. 경악을 금치 못하는 경우는 처음입니다. 자, 우리 어, 싸이 씨의 일어나서 한바탕 기대가 되거든요.
예.
자, 만나보시죠. 그 몸 자체가 말이죠. 야, 굉장히 어떻게 부위별로 다 따로 놀아요.
예. 오리지널이랑 역시 틀리긴 틀립니다.
이야.
아, 싸이 씨 요즘에 뭐 콘서트 계획 있으시다면서요? 아까 물어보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laughs>
예. 아, 칠월 이십일일부터 어, 팔월 십팔일까지 전국 오 개 도시 콘서트를 합니다.
네.
쇼! 쇼! 쇼!
자, 아, 무사히 공연을 시작할 수 있을지조차도 저희는 <laughs> 걱정이 됩니다.
예, 약간.
아무튼 우리 저 샤이 씨의 일어나서 한바탕 잘 봤습니다. 에?
샤이.
어, 샤이라니까.
정확합니다, 방청객. 예.
자, 다음, <laughs> 다음부터는 이름을 바꾸든지 초대하지 않도록. 자, 베이비 복스.
복스, 예.
얼마나 이름이 좋아요. 베이비 복스.
복스야.
그러니까 복스.
복스.
복스. 예. 베이비 복스야.
자, <laughs>
예.
베이비입니다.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베이복스입니다. 음, 저희 게임오버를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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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오늘 저희 베이복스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베이복스 잠옷 쇼쇼쇼!
뭐야?
참가번호 일 번 미스 네모. 예. 삼십삼, 삼십삼, 삼십삼. 아니, 일자입니다. 참가번호 이 번 미스 빈티. 예.
간미연!
앞뒤 구분 안 되는 상체. 전력이냐, 죽이냐. 십구, 십구, 십구.
십구.
아니야. Good night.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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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대에서 자는데 한 번도 그냥 꼼짝 자는 적이 없어. 다시 얘랑 안 자.
사장님, 너 우리 엄마 욕했어? 하나, 둘, 셋, 넷, 터져라!
만약에 일로 일어나, 일어나. 야, 이거, 이거 개인기다. 어머. 내가 그런 거 하지 마!
슬로우 모션 맞는 거.
잼마사. 일곱 가지의 무지개 색깔 레인보우 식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팡!
빰빰 목소리가 안 나와.
야, 박진의 춤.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나는 닮은 남자예요.
나 이거 다 먹어볼게. 시작. 조준 잘 사? 응.
근데요, 편집이 너무 많이 된 것 같은데. 저희가 한 시간 반 동안 했거든요.
대망의 일 위를 저희가 뽑아야겠죠?
예.
자, 일어나서 한바탕. 대망의 일 위는 네?
그 에이알에스 결과는 어떻게 나왔죠? 에이알에스 결과는 어떻게 나왔죠?
현장 리서치 결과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에이알에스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설치를 하지 못했습니다. 양해를 해주시고. 대망 일 위는 베이비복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아, 원래 클레오 여러분들 잘해주셨어요. 아, 그러나 다섯 분이 한꺼번에 움직였다는 거에 대해서.
예, 한 시간 반.
아, 그럼요.
예.
한 시간 반을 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 어, 심사단 여러분들이 어, 점수를 많이 줬습니다. 네.
근데요, 사실 저는 이 자리에 올라온 것만으로도 너무 영광이고 뭐 커다란 욕심 같은 건 없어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자, 나와주신 우리 어, 클레오 그리고 싸이 그리고 베이비복스 어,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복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